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풀제거기 리뷰를 할 거예요. 세탁소에서 사용한다는 아이프리 FX 오백 아이프리 파우치예요. 전체 구성품이에요. 여분의 칼날이고요. 청소용 솔이에요. 설명서도 읽어주면 좋겠죠. 정면이고요. 옆면이에요. 뒷면도 보여드릴게요. 그립감이 좋네요. 사용법이 심플하고 어렵지 않아요. 한 번 누르면 청색 제일 많이 쓰는 노멀 모드고요. 두 번 누르면 녹색 파워 모드예요. 세 번 누르면 적색 케어 모드예요. 네 번째로 누르면 전원 off 돼요. 칼 부분, 생각보다 소리가 크지 않아 좋아요. 몸통 부분, 제가 배터리로 되는 거 좋다는 거 써봤는데요. 오래 안 쓰면은 배터리 부분이 녹이 슬어서 나중에 쓰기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배터리 수명에 따라서 강력하게 오래가지 않다 보니까 좀 답답할 때가 많더라고요. 이번에는 전기 플러그로 돼 있는 비싼 거로 사봤어요. 주부 구단 어머니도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. 목 부분, 추가로 예전에 쓰던 거는 유명 제품인데도 엄청 찝히더라고요. 먼지 제거통인데요. 빼는 게 좀 빡빡하긴 한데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보풀 양 좀 보세요.
이상으로 커피 타는 남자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